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합신총회를 섬기는 김만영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월드컵 아마 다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16강이 되었죠. 그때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감독의 빌드업, 잘 완성된 그러한 축구였다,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빌드업이 완성되기까지 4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무엇든지 어느 정도의 완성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리는 거죠. 제가 한번 근육이 다 빠져본 적이 있습니다. 디톡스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살을 좀 이렇게 조정을 하기 위해서 한번 해봤는데 운동을 하지 않았더니 근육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근데 근육을 다시 회복하는데 많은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간들을 투자함으로 말미암아 더 강한 근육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청소년들을 위한 수련회 제목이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Build Up이라는 그러한 주제였습니다. 청소년기 때부터 시작해서 참으로 우리의 정신 세계 그리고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build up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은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리라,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기에 이런 기회를 갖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그러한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청소년 시절에 이런 기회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제가 훨씬 더 건강한 인생을 사는 그런 삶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에 이러한 아름다운 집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초대합니다. 꼭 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